네, 제가 오늘은 고명환 씨가 오늘 오후에 스케줄이 있는 걸 제가 파악하고 오늘 이 시간대에 남산도서관을 가는 스케줄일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몰래 남산도서관을 가려고 하는데 일단 집에 차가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제가 먼저 남산도서관에 몰래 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주차장에 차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네. 고명환 씨 차가 저기 있습니다. 그럼 저는 남산도서관에 먼저 가서 몰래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남산도서관에 와 있습니다. 이쪽이 차가 들어오는 길이어서 여기에 숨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또 지난번에 이어 말 없이 제가 와 있어서 또 화를 낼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잖아요. 고명환 씨가 도서관에 와서 어떻게 지내는지 오늘 낱낱이 팔로우 하겠습니다. 오늘 혹시 안 오는 건 아니겠죠? 네, 안 오진 않을 겁니다. 어? 고명환 씨 차. 아, 드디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어!
야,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일단 이거부터 차시고요.
너 이게 웬일이야?
아니, 우리가 컨텐츠가 또 필요하고 <laughs> 늘
얘 미쳤네. 아, 나 지금 남산도서관 왔다고 인증샷 찍으려고. 아, 잠깐 이리 와봐.
저기도 한 대 있어서 저쪽 카메라로 가시면
우리 동서남북이 무슨 몰래카메라야?
가끔씩 해줘야죠.
야, 가끔씩이 아니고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니야?
오후 스케줄인 거 제가 알아가지고 분명히 도서관에 올 거다.
아, 얘 큰일 났네. 자꾸 이제 이러면 내가 불안해서 어디를 다니겠냐고.
<laughs> 근데 늘 이렇게 찍어서 올리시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한번 남산 도서관을 어떻게 즐기시고 계신지 오늘 다 궁금해할 걸.
와,
나도 궁금한데.
어이가 없네, 서PD.
카메라 드시고요. <laughs> 그냥 일상 그대로.
일단은 아까 여기서 인증샷을 찍고 오늘 남산도서관에 왔습니다. 책봐 살바.
이렇게 하나 찍고.
제가 1년에 100장 모으는 그 자리표가 있어. 그걸 뽑아야 돼.
아, 그걸 뽑아서 모아요?
그러니까 난 1년에 딱 100번 와. 그러니까 목표가 100번이야. 365일 중에 100번. 10년째. 지금 9월이잖아. 9, 10, 11월 이때 세 보고 장수가 모자르면 <laughs> 후반부에 급격하게 하루에 2번 올 때도 있어.
12월에.
아니, 그렇게 해서 100장 맞추면 하여튼 늘 잘 돼. 그냥 아이디하고 비밀번호하고.
이름까지 딱. 나는 주로 85번 자리에 자주 가는데 오늘은 85번 자리 누가 있네. 5층에. 그래서 나는 주로 계단으로 올라가 무조건.
아.
그리고 계단 올라갈 때 뒤꿈치를 들고 가.
아. 난 계단 올라갈 때 이거 써 있는 거 읽고 간다는 줄 알아.
계단을 올라가면서 긍정학원을 계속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7월 2일 날 출간된 고전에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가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고명환 강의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네요. 까지. 그걸 하루에 100번 해. 이게 생겼어. 이홍렬 선배님이 주최하셔가지고 코미디언들이 쓴 책을 다 보내달라 그래서 남산도서관에 의뢰를 해서 4층에 자연과학실에 오시면 전유성 선배님, 이홍렬, 정선희, 조혜련, 김영철, 나, 김태균, 하여튼 엄청 많아요.
맞아, 이용 선배님.
수십 명 됩니다.
와.
내가 좋아하는 핑크방이라고 내가 몇 번 소개해준 핑크방. 여기가 이제 내 5층 방. 저기가 독서실처럼 칸막이 있고 난 책 갖고 와서 저기서 읽어. 책 읽다가 전화가 오면 뛰어나와서, 그리고 올라가다가 난 여기 추천해 놓은 책을 잘 사. 왜냐면 베스트 대출 도서니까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가. 책장에서 꺼내면 책이 막 먼지가, 난 비염이 있어가지고 몇 번 읽는 순간 맑은 콧물 촥 나거든. 한 번에 6권 넣을 수 있어.
맞아.
하고 스타트.
어. 북 스타일로 세책이 된.
햇빛 냄새가 나요. 옆에 공원으로 가서 내가 책을 어떻게 읽고 독서 노트는 어떻게 쓰고 사색은 어떻게 하는지 비밀인데, 최초 공개인데. 얘 왜 따라와가지고 너 오늘 출근 안 하니?
오늘 쉬는 날. 와.
여기도 너무 좋지.
아, 너무 좋다.
여기 그냥 책 읽다가 산책도 하고 저 남산 배경으로 이제 날씨가 좋아져서 여기서 책 읽어도 돼. 여기 이렇게 쭉 앉아서 독서 토론회 같은 것도 하고. 이쪽으로 오시죠.
휴가 난 애가 있네. 10월에 뭔가 공사가 있어가지고 많이 쉬는.
10월 5일부터 20일까지 계속 쉬네. 그럼 이제 용산도서관 있어, 건너편에. 좀 이따 정리해줄게. 아이디 하나로 용산도서관, 남산도서관 다 사용해. 항상 이렇게 내가 띄워놓고 가.
아, 이렇게 깨알 홍보 열심히 하시네요.
여기 식당.
네.
백반 6,000원. 오늘은 흑미밥, 황태뭇국, 돈불고기, 탕평채, 깻잎즙, 김치. 이게 제일 먼저 매진돼. 이게 매진되면 이제 제육덮밥, 비빔밥, 뭐 라면, 떡국, 떡만둣국, 오므라이스 다 맛있어. 그러니까 한 번 들어오면 사실 커피도 팔거든, 점에점에서.
응.
하루 종일 있을 때도 있거든. 자, 이제 내가 책을 읽다가 뭐가 탁 생각하고 싶은 문장이 생기면 저 열람실에서 나와가지고 항상 여길 와요.
응.
예를 들면 진리에 이르는 길은 의도를 갖지 않는 것이다. 만약에 이 말이 야, 이게 무슨 말일까 이러면 책 듣고 여길 나와. 그리고 요 길이 이렇게 뺑글뺑글 돌게 돼 있거든.
음. 어.
그래서 그걸 계속 생각하면서 그냥 걷는 거야. 진리에 이르는 길은 의도를 갖지 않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진리에 이르는 길은, 아니 의도 뭔진 알겠는데 이런 데도 앉아. 또 생각해. 진리에 이르는 길은 의도를 갖지 않는 것이다. 무슨 말일까? 이러면서 <clears throat> 걷다가 앉았다가 요렇게 계속 돌잖아. 생각하기에 너무 좋아.
음.
그리고 스트레칭도 좀 하고 뭐. 자, 그렇다면 최초로 고명환의 독서 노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